오늘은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모세의 믿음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보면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26절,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애굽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clears throat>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놀라는 것이 뭐냐면 모세의 생에 대하여 사실 묘사를 한 이 출애굽기와 상당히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모세의 기록을, 모세의 이야기를 매우 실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히브리서에 기록된 것과는 다르게 말이죠. 히브리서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죠? 아이가 아름다워서 부모가 석 달 동안 숨겼다. 굉장히 그 모세에 대해서 특별한 아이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당시에는요, 애굽 임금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증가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태어나는 사내 녀석들은 다 죽이도록 칙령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산파 또 이 어미들은 차마 아이를 죽일 수가 없어서 아이들을 보호했는데 그것이 석 달을 넘기지 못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건 어느 가정이나 그랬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한 민족적인 불행한 이야기들이 일반화되어 있었는데 특별히 모세에만 더 부각해서 숨길 수 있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모세에 대하여 상당히 호의적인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그가 기적적으로 이제 구출함을 받고 궁정에서 성장을 하게 되죠. 그러나 히브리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 그가 설익은 애국심으로 이 애굽의 관원을 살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허겁지겁 도망을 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해서 했던 행동이 아니라 설익은 애국심으로 인한 살인, 그것으로 인한 도피 생활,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사실적인 묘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히브리서는 왜 이렇게 호의적으로 표현하고 있을까 하는 것이죠. 또 더 나아가서 26절에 보면 히브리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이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아니, 모세가 받은 그러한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그리스도와 직결시키고 있어요. 이건 굉장한 비약이거든요. 왜 이러한 표현들을 쓰고 있을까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우리 박영선 목사님의 다시 보는 히브리서라는 이 책자를 통해서 아주 풍성하고 아주 수준 높은 그런 해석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보시죠. 박영선 목사님은 이 과거에 히브리서를 특별히 11장을 해석하실 때 이런 말씀을 종종 하셨어요. 그건 뭐냐면 모든 히브리서의 11장에 기록된 영웅들을 소위 좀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러한 자들, 그러나 그들의 그 실제 삶은 그렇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믿음의 영웅으로 취급을 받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쌍방 간의 어떤 관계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인격적인 그리고 관계적인 이러한 것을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밀고 당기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시간을 두고 우리를 다루시는 거예요. 간섭하시며 또 우리의 성장과 하나님이 설정하신 목표와 방향을 향하여 끊임없이 지치지 않고 이것을 이루어내시는 그 하나님, 이런 걸 다 포함한 것을 믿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사람들을 거의 다 칭찬하는 그러한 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들의 실제적인 삶, 구약의 모든 이야기들은 매우 실망적이고 시행착오가 밥 먹듯 하고 불신앙과 나태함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가? 우리 박영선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부모가 자녀를 잘 길러서 훌륭하게 만들었어요. 물론 그 가운데는 시행착오도 있었고 서로 부모와 자녀 간의 그런 갈등도 있었고 여러 가지 그 원치 않는 일도 있었지만 어떻든 부모는 열심히 자녀를 만들어 이 세상 앞에 훌륭하게 세웁니다. 그래서 나중에 자녀들이 부모 앞에 나와서 저를 이렇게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맞죠. 전적으로 부모의 은혜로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맞죠. 그러나 부모 입장에서 보면 아니다. 네가 잘해서 그렇다. 네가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열심히 네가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오히려 모든 것을 자녀에게 돌리지 않습니까? 그 히브리서는 모든 것을 자녀에게 돌리는 칭찬을 하는 장이라고 보면 적절할 것입니다. 사실 모세의 경우 그가 처했던 자신의 민족이 불행한 가운데 있었었고 또 자신은 비극적인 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적으로 애굽 궁정에서 성장하게 되었고 또 설익은 애국심으로 살인을 하게 되어 광야로 그가 도망을 가게 되고 오랫동안 광야에서 잊혀진 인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거기서 낳은 자식이 게르솜이라고 하는 아들인데 오죽했으면 그 아들의 이름을 이방의 나그네라 이렇게 지었단 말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나는 끝났다. 나한테 기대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한테는 희망이라는 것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찾아가셔서 이 포기와 절망 가운데 있는 이 모세를 뒤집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그 설교의 제목을 절망 뒤집기. 이 믿음의 새로운 이름이라는 거죠. 믿음은 이것까지 다 포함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 없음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대한 어떤 하나님의 쓰임받는 자로 바꾸신다는 것이죠. 결국 그는 민족의 위대한 구원의 지도자가 되었고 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서 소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박영선 목사님은 다시 보는 히브리서에서 어떻게 더 멋있게 설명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박 목사님은 히브리서는 왜 이렇게 호의적으로 표현했을까요? 그렇게 질문하시면서 사람이 보기에는 비극이고 절망이고 더 이상 낙이 없다고 생각되는 모든 것으로도 하나님은 최선의 결과와 복을 만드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의 의미를 다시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이 인류가 자초한 실패와 절망을 뒤집기로 작정하여 새롭게 도입하는 하신 은혜의 방편입니다. 당시 모세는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그래서 뭘 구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이 마음껏 모세를 간섭하셔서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 당신의 뜻을 인류의 운명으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신없이 살아가는 한 인생이고 또 닥치는 일 그저 감당하기 바쁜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쉬시지도 않고 우리 찾아오셔서 간섭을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그 위대한 자리에까지 우리를 이끌어 내신다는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고 나는 끝났어 하는 이러한 인생 속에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뒤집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쓰신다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